가연입니다. 에, 오늘 조금 붕어빵으로 통해서 저희들이 쉽게 또 어, 에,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오늘 사경리를 읽어드리는 게 좀 힘들었어요. 너무 아, 좀 그랬습니다. 근데 어느 잠깐 초등학생 아이를 어, 읽어드렸는데 끝에 어, 영접 저기 하느님을 영접 아 저기 저기 어, 성령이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니 그러니까 아멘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요. 또 어, 다음에 다음에 어, 여기서 공원에서 또 나 어, 아줌마를 보면 반가이 아는 척 해주겠니? 그러니 그렇다고 했거든요. 너무 순수한 마음, 순수함에 또 감사했고요. 오늘 이렇게 함께 하게 되어서 또 감사합니다. 오늘 정말 은혜로운 하루였습니다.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아멘.